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로 칠 절 말씀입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나를 만드시고 자녀 삼아 주시고 구원의 선물도 주셨습니다. 그런데 내가 나를 보면 만족스럽지도 못하고 남과 비교하면서 경쟁력이 떨어져서 많이 낙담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체성을 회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더 이상 종이 아니고 아들이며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고 하십니다. 아들의 명분도 주셨다고 하십니다. 혹시 집에서 기르던 강아지를 잃어버렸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집에서 키우던 종류와 똑같은 강아지를 사온들 잃어버린 강아지가 돌아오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강아지조차도 하나님은 공장에서 찍어내듯이 공산품으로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 절에 보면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선한 목자는 무리지어 부르시지 않고 한 마리 한 마리 각각 이름을 불러낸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그 양들은 그 목자의 음성을 기억한다고 하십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작품으로 유일하게 나를 창조하셨습니다. 내 이름을 부르시면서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나의 정체성을 회복시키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외모와 나의 성격과 나의 은사와 나의 재능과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내 모습 이대로를 너무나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나의 아빠 아버지가 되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처음이자 마지막 작품입니다. 오늘 잃어버렸던 자존감을 다 회복시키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나의 정체성을 다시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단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아들의 정체성을 회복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신 있고 당당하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